그래서 첫 번째, 젠장. 힘이 많이 있을 때 밸러 얘기를 하고 싶어서 잠깐 히터를 꺼야겠네요. 갑자기 급 더워지네. 첫 번째, 핀 밸러는 언제 푸쉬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볼 건데, 제가 밸러 오랜 팬인 거는 다들 아시죠? 제가 뭐 어떻게 보면 이천십사 년에 밸러가 NXT로 올 때부터 이제 좀 눈여겨보다가 데몬 밸러에서 아주 반해버린 그런 어떻게 보면 한 팬인데, 밸러가 요새 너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. 거기다가 세스 롤린스한테 또 졌어요. 정말 그 왕건 견훤 그 짤처럼 또 졌어! 어, 이게 오늘 또 나왔습니다. 근데 이게 저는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였고, 사실 이 경기 자체가 세스 롤린스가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였죠. 그 지금 대진표 보면은 뭐 드류도 들어가 있고 뭐 CM 펑크도 들어가 있고 뭐 존 시나랑은 크게 그게 없지만 일단 CM 펑크 드류만 해도 세스 롤린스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는 게 딱 보여졌죠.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자체를 크게 기대 안 했는데 다른 것보다 이 경기가 너무 재밌었어요. 이러면 너가 밸러 팬 맞냐 또 졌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, 저는 이 경기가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가지고, 아니 이게 얘네들은 경기를 해도 해도 왜 뭔가 어, 재밌는 거를 이렇게 재밌는 요소들을 잘 가져오냐 약간 이러면서 보게 됐던, 그러면서 마지막에 밸러가 쿠데그라를 했을 때 어? 했는데 바로 롤업을 당하는 걸 보고, 아 그치, 내가 지금 잠깐이라도 기대한 내 자신을 약간 자책하는 뭐 그러면서 저는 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주제에 대한 대답을 먼저 드리면은, 짧게 드리면은 한마디로 냉정하게 이번 레슬매니아 사십일까지는 힘들다고 봅니다. 물론 제 말이 정답은 아닙니다. 정답은 아닌데 힘들다고 봐요. 일단은 밸러가 푸쉬를 받으려면은 지금 제가 적어둔 저 전개가 이제 지나가야 돼. 일단 저지먼트 데이에서 축출이 되거나 저지먼트 데이랑 거리가 멀어져야 돼요. 그리고 turn face를 해야죠. 선역이 돼서 이제 데몬 밸러를 부활시키는 그런 그림이 나와야 푸쉬를 받을 수 있을까 말까 하는, 사실 그것도 확신할 수가 없어요. 진짜 데몬 밸러 잠깐 보여줄 때만 푸쉬를 받고 또 다시 원래대로 이제 돌아올 수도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뭐 장기 푸쉬를 기대하기는 힘들지만 그 짧게나마 푸쉬를 받으려면은 데몬 밸러가 나와야 된다. 어, 선역이 돼야 된다. 저지먼트 데이에서 나와야 된다. 어, 이 세 가지 조건이 이렇게 충족이 돼야 어떻게 보면 이제 밸러가 푸쉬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레슬매니아 사십일까지는 아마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예상한 핀 밸러의 레슬매니아 사십일 상대는 일단은 첫 번째로 지금 한창 계속해서 이 도미닉이 밸러를 약간 무시하면서 약간 비꼬는 느낌이 있어. 약간 응원하는 척하는 느낌? 그래서 이제 도미닉이 밸러를 좀 잘못 건드리거나 밸러가 갑자기 엄청 화를 내면서 도미닉이랑 갈등을 일으켜서 레슬매니아에서 둘이 경기를 할 수도 있다. 근데 만약에 이런 경우라면은 도미닉이 참교육을 당하겠죠. 레슬매니아에서 바로 뭐 데몬 밸러가 나오면서 참교육이 있겠거니라고 좀 예상은 하지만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 그림도 바로 보여줄지 잘 모르겠어요. 어, 저는 사실 두 번째로 적어둔 저거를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, 최근에 도미닉 미스테리오가 저지먼트 데이의 새로운 멤버를 데려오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예상을 해봤을 때는 도미닉이 어떤 이제 좀 위상이 있는, 어느 정도 위상이 있는 새로운 선수를 데려와서 밸러를 쫓아내려는 약간 그런 그림을 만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떻게 보면 이제 레슬매니아에서는 저지먼트 데이에 계속 있을 수 있냐 없냐를 걸고 아마 밸러랑 새로운 멤버랑 경기를 해가지고 결국엔 밸러가 패배하면서 어, 축출이 되고 뭐 막 약간 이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떻게 보면 이 WWE는 이제 한 해가 일 년이 백래시를 시작으로 레슬매니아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제 끝자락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. 이게 일 년이라고 볼 수 있어서 이 레슬매니아 사십일이 끝나야 지금까지 보여줬던 밸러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데, 지금은 솔직히 저는 기대하기가 힘들어요. 오늘 모습만 봐도 솔직히 아, 밸러가 이제 갑자기 푸쉬를 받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, 제이드 카길을 공격한 범인은 나오미. 이제 최근 SMACKDOWN에서 단장 닉 알디스가 저 사진에서도 보이듯이 제이드 카길이 공격 당하는 장면을 영상으로 자료를 이렇게 받아서 이제 비앙카 벨레어랑 나오미한테 보여줬어요. 근데 일단은 닉 알디스 표정이 아, 뭔가 이상한데 하는 표정을 짓고 있었고, 그리고 나오미는 봤지? 내 말이 맞지? 내 말이 맞지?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이제 비앙카한테 막 얘기를 했고, 비앙카는 진짜 쟤네가 범인이었어? 와씨, 그냥 욕이 절로 나오는 그런 표정을, 그 어이없어하는 표정이 저 캡처에서도 딱 보이죠. 근데 아무래도 나오미의 저런 리액션이 뭔가 좀 오바스럽죠. 어, 뭔가 좀 오바스럽고 뭔가 좀 약간 좀 과하다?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약간 그 진짜 범인의 냄새가 좀 나. <laughs> 그런 그 느낌을 풍기고 있죠, 나오미가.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아닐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현 상황에서는 분위기가 약간 나오미가 진짜 범인일 확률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채팅이나 이런 걸 봤을 때도 많은 분들이 나오미를 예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Road to 레슬매니아 경기를 좀 예상을 해보자면은 일단은 뭐 어찌어찌해서 나오미가 범인이라는 게 밝혀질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비앙카는 배신감을 느끼면서 이제 나오미를 이제 혐오하는 눈빛으로 쳐다보겠죠. 근데 나오미는 오히려 뻔뻔하게 나오면서 뭐 너 나랑 챔피언 돼서 챔피언 내 덕분에 지켰잖아 하면서 이제 나오미가 이제 슬슬 이제 본색을 드러내면서 흑화를 하는 거죠. 턴일을 하는 거죠. 그러면서 비앙카는 카길과 함께, 나오미는 저 선수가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설마 막 니키벨라, 어, 아무튼 저 선수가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나오미의 또 다른 파트너가 만들어지면서 이제 이 대이 대립 구도가 나올 것 같고, 그리고 리브 모건, 라켈까지 이 대립에 합류를 하면서 이 세 팀이 레슬매니아 사십일에서 경기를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, 어, 나오미의 이런 스토리, 만약에 이게 나오미라면은 저는 솔직히 나오미의 경기력은 정말 좋지 않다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스토리 자체는 어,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. 나름 재밌는 것 같고, 만약에 제이드 카길이 나온다고 해도, 다시 돌아온다고 해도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나오미가 범인이라는 전제하에 제가 봤을 때는 나오미가 저 챔피언을 돌려주지 않을 것 같다. 그래서 태그팀 챔피언인데 챔피언이 나눠져 있는 약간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사실 이런 스토리면은 범인이 나오미라는 게 딱 밝혀지는 순간 레슬매니아에서 제이드 카길 대 나오미 이 경기가 만들어져야 되는데, 어, 이거는 솔직히 WWE도 알고 있을 거야. 이 경기는 레슬매니아 대진이 아니다. 레슬매니아 감이 아니다. 그리고 둘이 경기하면 망한다. 이걸 알고 있을 거기 때문에 분명히 이 대이 뭐 이렇게 태그팀에서 이제 파트너랑 해가지고 이제 엮어서 이 대립 그 스토리를 이끌어 갈 것 같거든요. 물론 이러고 틀릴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이든석 이모티콘을 올려주시면 됩니다.